지금 보여드리는 이건 정말 고기 요리에 관심 많은 분이 아니라면 아마 처음 보시는 부위일 겁니다. 콜팻이라고 부르는 대망막인데 내장을 서로 연결하고 지지해주는 역할을 해요. 돼지, 소, 양, 염소 등 가축용 동물들에게 대부분 있는데 저희가 산 건 돼지 콜팻입니다. 저희는 라세종이라는 곳에서 국산으로 구했어요. 파는 데를 한참 찾았는데 구독자분이 디엠으로 알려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냉동 제품이라 주문하면 돼지 여섯에서 여덟 마리 정도 분량의 콜팻이 언 상태로 오는데 해동 전 비주얼도 장난 아니네요. 녹여서 펼쳐보면 예쁘지 않나요? 얇은 막에 지방이 그물처럼 퍼져 있어서 그물지방이라고 부르기도 한다는데 와, 이게 촬영하면서도 찍을 맛이 나는 비주얼이었습니다. 이것만 따로 구워서 먹어보면 바삭한 식감에 기름진 고소함이 있는데 생각보다 잡내는 별로 없어요. 전에 저희가 쇼츠로 콜팻을 다뤘을 때 잡내가 심하다는 댓글이 많아서 엄청 겁먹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는 괜찮습니다. 약간 내장 특유의 쿰쿰한 향이 나긴 하지만 이마저도 소주에 잠깐 담갔다 빼주니까 완전히 사라졌어요. 콜팻은 한국에선 거의 사용하지 않지만 육류 요리가 발달한 서양권에서는 훨씬 대중적인 식재료더라고요. 이게 딱 봐도 뭘 싸기가 좋게 생겼잖아요. 샤퀴테리가 발달한 프랑스에서는 이걸 다양하게 활용하는데 빠떼를 만들기도 하고 크레피네트라고 돼지 콜팻인 크레핀에 고기를 감싼 소시지가 따로 있습니다. 샤퀴테리 분야에서 활용도가 높아서 국내 매종조 같은 곳에서는 콜팻이 자주 보이더라고요. 또 미국에선 햄버거 패티를 콜팻에 감싸 구워 먹기도 하는데 버처샵에서도 콜팻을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베트남에서도 보능머짜이라고 다진 소고기를 콜팻으로 감싸 구워 먹는 요리가 있고요. 해외 요리 사례들을 보면 주로 다진 고기를 감싸는 데 쓰이는데 저희는 이걸 케이화해서 콜팻 떡갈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 양파, 마늘 다져서 프라이팬에 잘 볶고 설탕, 간장, 미림, 후추로 양념한 뒤 소고기와 돼지고기 다짐육을 넣어 반죽을 만들어뒀고요. 이제 이걸 콜팻에 감싸면 와, 바로 샤퀴테리 집 쇼케이스에 들어가도 감쪽 같을 비주얼이 됐습니다. 그냥 떡갈비와 콜팻 떡갈비를 구워서 차이를 한번 볼게요. 이게 구울 때부터 차이가 나는데 일반 떡갈비는 구울 때 바스라지면서 후라이팬이 좀 지저분해지는 반면 콜팻으로 감싼 건 모양이 흐트러지지가 않습니다. 소시지를 굽는 것 같아요. 또 떡갈비에 간장 양념이 돼 있다 보니까 아무리 약불에 구워도 겉이 좀 타는데 콜팻 떡갈비는 지방막이 한 겹 보호해주고 있어서 타는 게 훨씬 덜합니다. 그리고 이게 내장이다 보니까 구울 때 돼지곱창 있죠? 야채곱창. 그거랑 비슷한 냄새가 나네요. 어, 이제 먹어볼게요. 같은 소스로 만든 거라 맛 자체는 차이가 없는데 콜팻으로 감싼 쪽이 살짝 더 기름진 촉촉함이 있습니다. 구우면서 콜팻에 붙은 지방이 고기 사이에 스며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 감싸지 않은 쪽은 확실히 퍽퍽하고요. 먹어보기 전에는 콜팻이 소시지 케이싱처럼 어느 정도 식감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먹어보니까 굉장히 부드럽게 씹혀서 원육 식감을 방해하지 않고 모양을 내고 싶을 때 유용할 것 같습니다. 샤퀴테리에 괜히 많이 쓰이는 게 아니에요. 근데 아까 구울 때 났던 돼지곱창 냄새가 먹을 때도 여전히 살짝 감돌아서 내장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거부감을 가질 수 있는 식재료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카울팻이라고 하는 돼지 대망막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곱창, 대창, 막창까지 모두 섭렵한 한국인이 잘 모르는 내장이 있다는 게 신기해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세상은 넓고 고기 요리는 많다는 걸 또 한번 느끼게 되네요. 고기에 진심이라면 구독해두세요. 이상 미트러버 뉴스 김기자였습니다.